내가 하여튼 상현이한테 내가 한 번 더 얘기를 할게.
예.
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.
하여튼 난 조선일보 폐간에 난 목숨 걸었어.
끝도 없습니다. 드디어 윤석열의 진짜 육성이 또 나왔습니다. 어제는 김건희의 진짜 육성이 나왔고 또 어제 오후에 윤석열의 진짜 육성이 나왔습니다. 자신은 공관위원장이 정진석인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 녹취에는 걔는 바로 윤상현입니다. 공관위원장이니까 라고 명확히 나오고 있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거짓말을 천연덕스럽게 잘하는 겁니까 도대체 윤석열. 김건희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. 두 사람은 이제 빼박입니다. 이 사람들의 두 윤석열 김건희 대통령 부부의 녹취, 공천 개입, 이것은 불법입니다.